네, 반갑습니다. 위정현 교수입니다. 우리는 한국이 자랑하는 몇 가지의 중요한 발명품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금속활자입니다. 금속활자로 만들어진 최초의 인쇄본이 무엇인가요? 대답 안 하시면 안 되죠. 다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직지심경입니다. 루브르에 보관되어 있다고 그러죠? 근데 유감스럽게도 미국이나 유럽의 친구들에게, 학자들에게 최초의 금속활자를 발명해서 사용했던 게 한국인이었다고 이야기하면 에이, 거짓말. 농담으로 다 넘깁니다. 농담처럼. 그들은 구텐베르크로 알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건가요? 왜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는 세계 문명사에서 활자의 혁명을 통해서 세계 문명을 바꿔놨고 왜 우리의 금속활자는 그대로 죽어버린 것인가요? 저는 가상화폐를 통해서, 가상화폐 이야기를 통해서 또 그런 어떻게 보면 정말 슬픈 우리들의 현실, 우리가 혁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바꾸는데 실패했던 또는 아직 바꾸지 못했던 그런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가상화폐의 기원은 아덴입니다. 리니지라는 게임에 나온 아덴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 뜨겁게 달구고 있는 가상화폐의 기원으로서 저는 주장하고자 합니다. 민간은 혁신하고 정부는 파괴하는 게 대한민국인가요? 한국 비트코인 광풍은 저로서 굉장히 기쁜 일입니다. 왜? 제가 과거에 13년 전에, 14년 전에 제가 주장했던 저희 가설이 너무도 훌륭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가상화폐의 광풍을 보면서 또 하나 아쉬움과 슬픔을 느끼는 게 뭐냐면 이게 또 하나 사대주의인가? 우리는 해외에서 들어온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해외에서 들어온 문물에 대해서는 정말 열광적으로 환영하면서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낸 금속활자는 우리 스스로 부숴버린 거 아닌가라는 이런 아쉬움과 슬픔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가상화폐는 한국에 존재했던 결국에는 리니지 아덴이라는 것은 가상화폐로서의 기능을 했었고 뿐만 아니라 리니지 아덴을 기반으로 해서 가상경제의 초기적 맹아가 이미 한국에서 태동하고 있었다는 점, 이 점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인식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우리나라의 가상화폐는 정부의 규제하고 민간의 멸시에 의해서 결국에는 장난감으로 그대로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리니지 아덴을 보십시오. 그 당시에 이게 1998년 가상화폐 시작했던 리니지 아덴을 보면 초기의 지역화폐와 유사한 형태로 등장을 했습니다. 단지 그 화폐가 게임이라는 그 엔터테인먼트의 도구에 머물러 있었을 뿐입니다. 보면 첫 번째 1번을 보면 리니지가 있습니다.
2번은 아이온이 있죠. 3번은 뭐 블레이드 앤 소울이 있습니다. 각자의 게임들이 전부 각자의 화폐를 발행하고 있고, 민간에 의해서 흔히 우리가 광채굴이라고 부르는, 즉 게임의 화폐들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즉 채굴에 의해서. 그리고 뭐 4번 같은 경우 R2가 있죠. 이 각자의 화폐들이 존재하고 있었고, 그리고 실제 화폐하고 교환이 됐습니다. 우리나라의 원, 현실의 캐시하고 이런 가상의 화폐들이 흔히 게임머니라고 불리는 사이버머니가 교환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비트코인처럼 실시간으로 그 가격이 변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실의 재화하고 놀랍게도 교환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중개하는 거래소가 출현했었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런 거래소를 통해서 바로 가상의 화폐를 기반으로 한 가상경제가 활성화되기 직전에 또는 활성화되는 그 와중에 대한민국은 아이템 현금거래, 즉 어린이들의 또는 청소년들의 범죄를 조장하는 그런 중요한 매개물이라고 보고 도구로 보고 우리나라의 어떤 아이템 거래라는 그런 어떤 명명하에 금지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유감스럽게도 비트코인이라는 하나의 가상화폐하고 그걸 기반으로 한 하나의 미래의 사이버 경제에는 발전할 가능성이 보이고 있습니다만, 우리나라의 가상화폐와 가상경제는 또다시 해외에서 받아들이는 결국에는 수입, 거꾸로 역수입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2003년도에 제가 쓴 논문입니다. 온라인게임의 진화와 아이템 거래의 미래. 여기는 가상화폐하고 가상경제의 등장을 예측하고 있고, 그리고 현실경제하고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가를 논문에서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 논문 발표에 대해서 해외학자들은 이렇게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왜 한국인들은 현실에서 아무런 가치를 가지지 못하는 게임 내 가상화폐를 캐시로 구매하는가? 그들의 경악, 그들의 놀라움과 충격이 이해가 되십니까? 2000년대 중반의 이야기입니다. 2000년대 중반에 한국에서는, 한국 정부와 한국 사회는 청소년을 망치는 주범으로 비난하고 공격하고 있을 때 외국의 학자는 이렇게 저에게 질문하면서 그걸 가르쳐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국의 게임 회사들 그리고 IT 회사들도 똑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캐시로 사이버상의 재화를 삽니까? 게임머니로 그걸 바꿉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자, 우리 과거에 한번 이야기를 봅시다. 지금은 굉장히 전설적인 이야기입니다만 1만 비트코인에 피자 두 판을 샀습니다. 2010년의 이야기입니다.
1만 비트코인이 지금 얼마입니까? 500억입니다. 자, 피자 한 판에 250억입니다. 아마 그때 피자를 두 판을 샀던 그 사람이 250억짜리 피자를 먹으려고 하면 손이 떨려서 먹지 못할 겁니다. 근데 그런 2010년의 이야기에 이미 한국에서는 가상화폐라는 형태의 초기적 형태가 이미 훌륭하게 자리 잡고 성장하고 있었는데 우리는 그걸 몰랐을 뿐입니다. 자, 제 논문에 나왔던 우리나라의 가상화폐와 가상경제에 대한 모델입니다. 지금 가상화폐 유통구조하고 유통구조를 보면 두 가지 모델이 결합되어 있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거래소입니다. 지금 빗썸으로 이야기하면 그 훌륭하게 그대로 통용이 됩니다. 그래서 빗썸을 보면 판매자와 구매자가 존재하고, 그리고 그 중간에 아이템 중개회사, 아이템베이나 아이템 매니아라고 불렀습니다만 그 중개회사가 존재해서 판매자하고 구매자 중간의 거래를 중개했습니다. 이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거래 모델과 똑같은 동일한 모델입니다. 그 밑에 있는 것은 놀랍게도 카카오뱅크하고 똑같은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즉, 카카오뱅크가 이미 아이템 중개회사가 어떠한 기능을 가지고 있었냐면 판매자하고 구매자가 각각의 자기 독자적인 계정을 개설하고, 이걸 이제 원장이라고 부릅니다. 판매 원장이라고 부르죠. 구매자 원장이라고 부릅니다. 원장들이 전부 중개회사 내부에 존재했었습니다. 즉 계좌를 개설하는 겁니다. 결국 그건 뭘 말하냐면 이미 아이템 중개회사는 그 당시에 은행의 기능을, 원시적인 초기 은행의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만 정부가 그걸 무시하거나 몰랐을 뿐입니다. 이 현상을 두고 그 당시에 제가 논문이 나오고 난 다음에 한국은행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자, 이 통화량을 여기서 각 게임 회사에서 또는 인터넷 회사에서 계속 통화를 발행을 하고 있고 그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리고 캐시하고 현실의 화폐하고 교환이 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게 실제 통화량에 포함될까요? 안 될까요? 라는 저에게 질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그렇게 답변했습니다. 현실은 지금 영향이 미미하기 때문에 통화량이 안 잡힐 겁니다. 하지만 그건 알고 계세요. 이미 게임이라는 게 컨텐츠라는 게 글로벌화되고 있기 때문에 통화량을 지금처럼 한국은행이 일국 내에서 모든 통화량을 제어하는 것은 불가능할 겁니다. 즉 가상화폐라는 것은 일국의 국가 권력을 붕괴시키는 하나의 도구가 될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유감스럽게도 그 후에 한국은행은 그 이상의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또 카카오뱅크라는 인터넷뱅크에 열광합니다. 근데 이런 모델이 있었다는 우리는 기억이 하는 건가요? 더구나 카카오뱅크하고는 이런 인터넷은행과 그 다음에 빗썸과 같은 이런 중개회사가 두 개가 결합된 원시적 모델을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었다는 것, 우리에게 금속활자와 같은 도구가 있었다는 걸 과연 우리는 기억이 하는 걸까요?
비극으로 끝나는 거죠. 2012년 대한민국 정부는 국무회의를 열어가지고 아이템 머니를 금지하는 시행령을 의결했습니다. 그리고 대단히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로써 청소년 범죄가 근절될 것이다. 근절이 됐나요? 그리고 금지 대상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업적 목적으로 생산 획득한 게임머니 또는 게임 아이템, 즉 채굴한 아이템은 채굴한 사이버머니나 이게 대상에서, 즉 규제의 대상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에서 채굴한 건 전부 규제의 대상 아닌가요? 그래서 2012년 당시 근데 놀랍게도 아이템 현금거래 시장 규모는 1조 5천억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작게 소극적으로 평가해서 보수적으로 평가해서 그 당시에 집계 안 된 거가 아니라 대략 3조로 추정합니다. 우리는 그 지금 비트코인이 예를 들어서 하루 거래량이 우리의 뭐 이 중개소 그 코스닥의 거래량을 능가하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만, 우리는 그 당시에 이렇게 보수적으로 봐서 1.5조로 크게 3조 원의 이런 정도의 자생적인 시장이 있었다는 걸 기억이 하는 건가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가상화폐는, 가상경제는 아마 비트코인의 운명을 넘어서 진행될 겁니다. 한국이 그 문을 열었고 비트코인이라든지 새로운 어떤 다양한 형태의 화폐들이 등장하고 있고 그 현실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가상화폐를 넘어서서 왜 한국발 혁신이 좌절했는가? 왜 우리의 또 다른 금속활자가 나오지 못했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4차 산업혁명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과연 4차 산업혁명의 혁명에 있어서 그 수많은 혁신의 싹들을 죽이고 있지 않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